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유리. 초등학교 오 학년인 아이를 둔 엄마고 지금은 학부모회 위원 일도 하고 있다.
예, 그럼 오늘은 시월에 열리는 바자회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바자회에선 삼백 엔 이하의 수제 상품을 메인으로 합니다. 옷이나 장난감을 가져오셔도 되지만 옷은 새 것만 취급하므로 이 부분은 주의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올해도 주민회관 조리실을 빌릴 예정이라 쿠키 같은 것도 내실 수 있어요.
와, 쿠키! 뭐가 좋을까? 난 마카롱 먹고 싶어. 안 돼. 어려워서 보통 사람은 못 만든다고. 저기 질문이요.
네, 말씀하세요.
바자회 수익금은 얼마 정도 받을 수 있을까요?
어...
이 사람은 올해 처음으로 학부모회 위원이 된 아자미 씨. 우리 아들 쿠로키랑 같은 반인 츠츠진의 엄마로 이렇게 표현하긴 좀 그렇지만 짠순이다.
어머님, 바자회 수익금은 학교 운영비로 쓰일 예정이라 죄송하지만 개인에게 할당되는 부분은...
네? 왜요? 저희도 없는 시간 내서 도와주는 건데 인건비 정도는 주셔야죠.
아니요, 아, 이건 업무로 처리되는 게 아니라서.
아, 진짜 여전하네. 나도 째째한 편인데 저건 선 넘었지. <laughs> 왜 안 되는 거야? 아자미 씨는 공짜나 절약 같은 걸 좋아한다. 주변에 피해만 안 주면 괜찮긴 한데 가끔씩 선을 넘을 때가 있다. 예를 들어 운동회 때. 어머, 크로키네 도시락 너무 맛있겠다. 양도 많은 것 같은데 나 세 개만 줘요. 뭐 괜찮겠지. 여유분 있으니까. 그, 그, 그럼 좀 드세요. 어머, 고마워요. 어, 저, 저, 잠시만, 세 개만 달라며. 어머, 그 오믈렛 너무 맛있겠다. 하나만 주면 안 돼요? 아, 어, 아, 네. 이렇게 아자미 씨는 다른 학부모들이 만든 반찬으로 빈 도시락통을 채워나갔다. 그 외에도 버리려고 내놓은 가구를 가져가기도 하고 이웃들한테 반찬이나 안 쓰는 물건을 달라고 조르기도 해서 동네에선 짠순이로 유명하다. 설마 바자회 수익금까지 달라고 할 줄이야. 소문으론 학부모회도 활동 끝나고 받을 수 있는 도서카드 때문에 들어온 거라더라. 이거 팔아야지. 아, 우린 그냥 적당히 넘기면 되는데 츠츠지가 걱정이네. 아자미 씨네 딸 츠츠지는 방향무인한 엄마랑은 반대로 정말 착하고 바른 아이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 애는 엄마인 아자미 씨가 무슨 문제를 일으킬 때마다 가장 먼저 사과하러 온다.
아자미 씨도 애가 사과했으니까 됐다고 생각하는 모양이던데.
그니까.
사실 그렇긴 해. 그 조그만 애가 죄송하다고 하는데 어떻게 더 뭐라고 하겠어. 다음에 또 그런 일이 생기면 그땐 아자미 씨한테 한마디 하는 게 좋으려나? 뭐, 제일 좋은 건 아자미 씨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안 주는 거겠지만.
그리고 바자회 당일. 손재주 좋은 유리 씨가 있어서 다행이야. 맞아. 무슨 카페 디저트 같아. 에이, 아니야. 다 맛있어 보여요. 아, 참, 아자미 씨는? 글쎄? 어? 츠츠지네 엄마는 저기 있는데? 감사합니다. 어? 어? 아, 아니, 아자미 씨, 왜 여기서 마음대로 물건을 팔고 그래요? 어머, 이게 왜요? 다들 파는데? 바자회 담당자들이니까 그렇죠.
아자미 씨는 개인적으로 팔고 있는 거잖아요. 왜요? 안 돼요? 당연히 안 되죠. 허가도 없이 개인 물건을 팔다뇨. 심지어 헌옷을 이렇게 당당하게. 어머? 학부모에서 파는 게 아니니까 헌옷도 상관없죠. <laughs>
저기, 죄송해요. 안 되는 건 줄 몰랐어요. 전 엄마가 바자회 담당인 줄 알고. 정말 죄송합니다. 바로 정리할게요. 아니야, 츠츠지. 너도 몰랐잖아. 넌 잘못 없어. 그러니까 사과하지 마.
맞아. 애한테 사과시키지 말고 스스로도 좀 반성하세요. 쿠키 만들 때도 계속 집어먹기만 했잖아요. 아무 도움도 안 됐으면서 여기서 용돈이나 벌려고 하다니 부끄럽지도 않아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요. 그렇게 화낼 일도 아닌 것 같구만. 알고는 있었지만 이 사람은 자기 때문에 가장 큰 피해를 받는 게 자기 애라는 걸 모르는 것 같았다. 아니면 그걸 알고도 저러는 건가? 그에 대한 대답은 그날 밤 학부모의 뒤풀이 자리에서 알 수 있었다. 뒤풀이는 동네에 있는 큰 이자카야에서 했는데 안 온 엄마들도 많아서 소규모로 진행되었다. 유리씨, 다음에 우리 집에서 같이 과자 만들래?
와, 좋아!
재밌겠다. 나도 껴도 돼? 당연하지. 어, 저기, 그럼 나도. 아, 미안. 집이 좁아서 손님은 두 명까지밖에 못 받아. 어, 그래?
우와, 엄청 똑똑하게 거절했다. 어? 어. 아! 저기 츠츠지, 과자 만들 때 너도 올래? 어, 그래도 돼요? 그럼. 가, 감사합니다. 얘기해보길 잘했다.
아카마츠, 저기 가서 주세요 하고 와.
어? 어? 주세요.
오, very cute.
엄마.
어구, 잘했어, 우리 아들.
설마
애한테 받아오라고 시킨 거야? 저, 저, 저기 아자미 씨! 어?
방금 아카마츠한테 먹을 거 받아오라고 시키신 거죠? 그거 애 교육에 안 좋아요. 어? 그쪽한테 피해준 것도 아닌데 왜 그래요? 아, 그리고 강제로 빼앗아 온 것도 아니고 선의로 준 걸 받아온 건데 뭐가 문제죠? 애까지 이용하다니 이건 짠순이로 끝낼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제일 피해를 받는 사람은 아이...
뭐야 넌? 어느 집 꼬맹이야? 멋대로 남의 음식을 집어가면 어떡해? 엄마 불러와.
아, 아카마츠 혼나고 있는 거 아니야? 아자미 씨, 빨리 가서 사과해요.
네?
세상에, 저 사람들 엄청 무섭게 생겼어. 츠츠지, 네가 대신 사과하고 와. 네가 가면 용서해 줄 거야. 그, 그치만... 빨리! 네, 네. 저 인간이 역시 츠츠지가 싫어하는 걸 알면서도 시키는 거였어. 왜 저래 진짜? 츠츠지랑 아카마츠가 너무 불쌍하잖아. 절대 츠츠지 보내면 안 돼. 아자미 씨, 저도 같이 갈 테니까 직접 사과하세요. 시, 싫어. 애가 가면 쉽게 해결될 일을. 자, 갔다 와, 얼른! 자꾸 그렇게 츠츠지를 면죄부처럼 여기지 마시라고요. 애를 방패로 삼다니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어, 어? 아, 아유, 그, 그런 게 아니라. 저, 죄송합니다. 애가 실수를 한 것 같네요. 정말 죄송해요. 제가 잘 타이를게요. 아카마츠, 너도 죄송하다고 해야지. 죄송합니다.
음. 당신 이 녀석 엄마 아니지?
어, 아, 네. 이웃집 애긴 한데.
오, 그래.
분위기에 휩쓸려서 오긴 했는데 이 사람들 너무 무섭게 생겼어. 아, 저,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엄마는 저기 있나?
네? 아, 네.
어이! 저 빨간 머리 꼬마의 엄마 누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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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그...
아까부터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는 꼬맹이 방치해둔 부모가 너냐?
아, 아, 아니, 그, 그, 그... 제, 죄송합니다. 제가 동생을 잘 봤어야 했는데. 죄송해요. 다신 안 그럴게요. 민폐 끼쳐서 정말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츠츠지.
음, 꼬맹아, 난 너한테 사과받고 싶은 게 아니야. 이 아줌마가 애 관리를 제대로 안 한 거에 화가 난 거니까. <laughs> 다 들었어. 당신 일부러 애한테 먹을 거 받아오라고 시켰지? 애랑 이웃 사람들한테 사과시키고 자기 모른 척 앉아있는 게 부모냐? <laughs> 아, 아까 애를 면죄부로 생각하느니 어쩌냐는 말을 들은 것 같은데 상습범이구만, 어? 맨날 이런 식인가 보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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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안 들려. 더 크게 말해. 아이, 죄송합니다. 꼬맹아, 너희 엄마가 한 짓을 네가 사과할 필요는 없어. 혹시 대신 사과하게 돼도 마음에 담아두지 마. 다 이 아줌마가 잘못한 거니까.
아, 네.
가자.
이렇게 이날은 무섭게 생긴 청년들이 우릴 대신해 아자미 씨를 혼내주었다. 아까 너무 큰 소리로 화를 냈나? <laughs> 굿잡? 츠츠지, 너 괜찮아? 아, 네. 죄송해. 아, 아니. 저희 동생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앞으로 더 신경 쓸게요. 다음에 또 무슨 일 생기면 언제든지 얘기해. 네. <laughs> 츠츠지, 가자! 또 보자. 조심히 들어가. 그리고 그때 그 일 덕분인지 그날 이후로 아자미 씨가 아이들을 방패로 삼는 일은 없었다. 여전히 짠순이긴 했지만 게다가 츠츠지도 나름대로 잘 대응하고 있는 것 같았다. 츠츠지, 엄마 대신 사과 좀 해줘. 엄마가 한 일이잖아. 그럼 엄마가 사과해. <laughs> 츠츠지 말이야, 앞으론 동생이 올바르게 클 수 있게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잘 가르쳐줄 거래. 츠츠지, 어쩜 그렇게 야무질까? 아자미 씨가 성격을 고치긴 힘들 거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 모두 츠츠지와 아카마츠가 바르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보살펴주고 있다. 하지만 엄마가 무조건적으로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해서는 안 된다. 이 정도를 맞춰가는 게 어렵지만 아무튼 츠츠지가 멋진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나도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쿠키 다 됐어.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もしかすると家族である子供に迷惑をかけてはいるけど、他人には迷惑かけてないからいいという謎理論だったのでしょうか。そもそも悪いことをした大人である自分自身が恐怖を感じているということは、何もしていない子供なんてもっと怖い思いをしているはずです。親であるあざみさんは本来なら恐怖に怯えている子供を守る側の存在であるべきではないのでしょうかね。何はともあれ子供を盾にするなんて卑怯だと私は思いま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